강남 삼구와 용산 아파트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뒤 해당 지역 내 비아파트인 연립다세대와 단독 다가구 외에도 아파트 분양 물량이 토지거래 허가 대상에서 제외되며 일부 주택 매입 수요 틈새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우리은행 더블유엠 영업전략부가 토허제 확대 지정 뒤 해당 지역 주택 유형별 매매 거래를 살펴보니 아파트보다 비아파트 거래가 더 많았는데요. 사월 일일까지 지난 구일간 아파트는 강남구에서 두 건 거래되는 것에 그친 반면 연립 다세대는 송파구 일곱 건, 용산구 세 건, 강남구 두 건, 서초구 한 건 등 총 열세 건이 거래됐습니다. 단독 다가구 거래는 한 건도 없었으나 연립은 한 건, 다세대는 열두 건 거래됐습니다. 특히 한남뉴타운 등 정비사업 개발 호재가 있는 용산구 항남동에서 한남유림빌라 전용면적 백칠십사 점 칠십이 제곱미터 연립이 오십억 원의 직거래로 거래됐습니다.
재개발 상품으로 해당되는 그 용산 쪽에 빌라 뭐 이런 쪽으로는 수요가 충분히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. 정비 사업들이 일어나고 있는 어, 방배동권역 이 지역들의 풍선 효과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.
한편 강남 서초 송파 용산구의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이후 지난 구일간 거래된 아파트는 강남구 대치동 은마아파트가 유일했습니다. 뉴스토마토 홍련입니다.